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토스 frontend에서 이제 이력서 없이 repository 링크로 지원하세요라는 이제 frontend 공고가 올라왔는데요. 이제 실력 있는 좀 개발자 분들이라면 좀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 토스 Head of Frontend에서 이제 진행하는 그런 공고고요. 안녕하세요. 토스 frontend engineering head 박서진입니다. 이름도 좋죠. 토스에서 이력서 없이 GitHub repository 링크로 지원하기 메뉴가 열렸어요. 이력서 작성에 고민해 보신 적 있나요? 이력서를 다듬고 최신화하는 것은 쉽지 않죠. 토스에는 여러분이 고민한 내용이 담긴 GitHub 저장소 링크 하나만 제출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GitHub에 repository가 되게 많잖아요. 이제 그 중에 하나, 나를 대표할 수 있는 링크 하나만 제출해라 라는 거죠. 저희 frontend 리더들은 오직 코드를 기준으로 평가할게요. 새로운 전형은 2025년 4월 30일까지 열렸어요. 이력서가 아니라 코드만으로 평가받고 싶으신 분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 생각에는 토스 이런 리더분들이 좀 지쳤던 것 같아요. 여러 개 수많은 이력서를 받아서 아, 이분 좀 좋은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면접을 해보니까 막상 아니야. 그런 거를 좀 하고 나서 좀 약간 회의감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코드만으로 이 사람을 평가하자라고 된 거죠. 네, 그래서 아마 이런 공고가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런 repository를 찾아요. 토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은 다음 repository 제출 가이드에 담았어요. Repository 제출 가이드. 자, 이게 전 좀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채용 공고를 일주일에 한 번, 뭐 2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뭐 이직을 안 하더라도 가끔 이렇게 보는 게 좋은 게 회사가 원하는 그런 방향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조금 조금씩 우리가 이력서나 repository를 담을 때 그 방향을 알 수가 있어요. 네, 그 방향의 어떤 최적점이 되는 하나의 어떤 가이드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자, 첫 번째, 모듈화 및 코드 품질을 지키기 위해 고민한 repository면 좋아요. 명확한 디렉토리 구조로 코드 파일을 찾고 수정하기 쉽도록 고민한 repository면 좋아요. TypeScript를 정확하게 사용하기 위해 고민한 repository면 좋아요. 네, 바로 나오죠. Frontend라면 TypeScript. 지금 뭐 여기서 뭐 TypeScript 필수 이런 얘기를 안 해도 그냥 바로 이렇게 TypeScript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이거는 기본입니다. 제품의 완성도를 또는 사용자 경험을 끌어올리기 위해 고민한 repository면 좋아요. Commit이나 pull request를 읽기 쉽게 나눠서 협업을 쉽게 한 repository면 좋아요. 자, 여기서 협업이 나오죠. 그러니까 repository가 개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팀 프로젝트면 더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화려한 기술이나 코드 패턴보다는 본질적인 코드의 고민이 드러나는 repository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막 그냥 디자인 패턴 좋아요 좋아요 하고 이제 우겨넣는 그런 코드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보다는 좀 더 고민이 들어가야 된다. 프로젝트가 어떤 것을 구현하는지 알 수 있는 README가 있는 repository가 좋아요.
이거 제가 그 예전에 5년 전에 이제 한 이제 repository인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GIF로 해놨잖아요. 이거를 그 뭐지? 영상을 이렇게 그 뭐지? 녹화를 한 다음에 MP4 to 이제 GIF 그런 게 있어요. 뭐 이제 뭐 인터넷 치면 나오는데 이제 그걸 기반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아이유 그림이 이렇게 숨겨져 있는 걸 이렇게 좀 이제 사용자 경험이 좀 추가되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예. 지금은 parallax scroll이 되게 뭐 그냥 뭐 일반적인 기술이 됐지만 그때 당시는 그렇게 흔치 않은 기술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예전에 제가 만든 repository인데 README 좀 이렇게 좀 잘 한 거고요. 여기서 좀 부족한 부분은 기술 같은 거에 대해서 약간 아키텍처 설명이 좀 빠졌죠. 네, 이렇게 좀 간단하게 했는데 여기다가 아키텍처, 네, 그리고 뭐 어떤 고민사항이 들어간 repository라면 그 고민도 좀 정리해서 넣었으면 또 완벽한 repository가 될 뻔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README 같은 경우는 MP4를 GIF로 해가지고 어떻게 구동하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하면 좋다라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들었고요. 토스는 frontend 코드의 품질 모듈화, 디렉토리 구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토스에서는 소스 코드가 하루에 수십 번 업데이트 되고 있는 만큼 수정되기 쉬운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필수예요. 이런 핵심적인 요소들은 Frontend Fundamentals에 변경하기 쉬운 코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보면은 야, 이 좋은 코드에 대해서 이렇게 거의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죠. 야, 볼까요? 보시죠. 와우, 좋네요. 저도 이거 처음 보는데 뷰어 코드 냄새 하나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코드 허용하기라고 할게요. 개발자로서 여러 페이지나 component에 걸친 중복 코드를 하나의 hook이나 component로 공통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공통 코드를 하나의 component와 hook으로 공통화하면은 좋은 코드의 특징 중 하나인 응집도를 챙겨서 함께 수정되어야 할 코드들을 한꺼번에 수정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불필요한 결합도가 생겨서 공통 component나 hook을 수정함에 따라 영향을 받는 코드의 범위가 넓어져서 오히려 수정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슷하게 동작한다고 생각해서 공통화된 코드가 이후 페이지마다 다른 특이한 요구사항이 생겨서, 그쵸? 점점 복잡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뭐 함수 하나를 예로 든다라고 해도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 생겨서 지금 util 함수 바꿔야 되는데 막 매개 변수 기본값 바꾸고 뭐 generic 써야 될 때도 있겠고 막 이제 막 이렇게 뭔가 좀 복잡해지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코드 예시. 자, 점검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됐는데 좋죠. 아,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가이드를 보면서 내 repository의 코드를 수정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TypeScript. 토스에서는 모든 code base가 TypeScript로 작성이 돼 있어요. 코드를 실행하기 전에 오류를 미리 감지하기 위해서는 함수나 component 입출력 형식을 정확하게 TypeScript로 표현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여러분, 왜 JavaScript 말고 TypeScript를 쓸까요?
저는 안정성 이거 하나라고 생각해요. 오류를 미리 감지하기 위해서 TypeScript 쓰는 거죠. 협업 챕터라는 직군. 네, 그쵸. 이 commit 같은 경우는 이제 convention commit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대로 하시면 돼요. 네, 이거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은 정석적인 commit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 Conventional commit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지금이 이제 4월 10일. 네, 4월 30일까지 20일 남았다. 그쵸? 어느 정도 괜찮은 repo 있으면은 그 repo 좀 이렇게 좀 다듬어 가지고 좀 해보세요. 그쵸? 실력 하나로 토스에 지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